다음에 부추전 좀 부쳐 먹어야 돼. 가시. 머위가 지금 머위가 열리겠어요. 아휴, 서울서 가져온 홍매가 폈어요. 분재인데 돌봐주질 않았는데도 죽지 않고 살았어요. 홍매화가 분재가 마음대로 그냥 여기에 돌 사이에서 났는데 그게 돌도 밑으로 떨어져 버렸고 그냥 내 팽개쳤더니 이 사방에 삐쭉삐쭉 그냥 모양이 다 형태가 다 망가져 버렸어요. 좀 잘라서 전지로 좀 해줘야 되는데 홍매화가 이거 멋있는 분재였는데 이렇게 변했어요. 이 분재에 있었던 돌이 여기 와 있네요. 이게 돌 사이에서 이 분재였는데 다 망가뜨렸어요. 여기는 미나리 밭이에요. 미나리. 근데 풀이 막 자라고 있네요. 풀을 뽑아줘야 돼. 미나리가 이게 자라서 이거 다 서울서 가져온 거예요. 이사 올 때 다 주워온 거죠. 이게 다 정원에 있던 것들. 미나리가 이렇게. 이거 복숭아 꽃이 피어요. 복숭아가 빨갛게 피는 복숭아. 복숭아 꽃이 피려고 이렇게 핑크색이 이렇게 보이네요. <clears throat> 이건 <clears throat> 사과나무예요. 올해는 사과가 많이 열렸으면 좋겠어요. 내가 사과를 좋아해서 사과나무 심었는데 <clears throat> 어떤 애는 사과 많이 열리고 어떤 애는 사과 안 열려요. 이 유자 씨가 이렇게 떨어져서 유자가 나무가 텄어요. 산수유 꽃이지.